아, 타이밍. <gasps> 졸라 열받죠 이거 심리. 저도 리, <laughs> 치쿠린한테 당하는데 졸라 열받더라고. <laughs> 기판 다 부셨. 저 언팔 하실 건가요? 쫄지마, 쫄지마. 지팡이 있어. 해봐. 지팡이 싸운다, 씨.
와방추 우수린.
카운터. 레어? 아, 심리 좀 안 통하네.
역시 parry. 일이죠. 이 뭐야? 가자. 아, 씨, 안 걸리네. 뭐야? 발 들고 있는 자세가 웃긴데 좋아요, 이게. 아, 총경. 이게 옛날 리로이지. 그냥 무지성으로 그냥 총경만 해도. 봐봐봐. 빠. 간다, 심리전. 와, 패링했다. 오예. 요게 바로 심리전. 뼈를 내주고 살을 취하는 패턴. 아이고.
대박. 레드 안 나왔고. 가다. 아, 오케이. 요거죠. 아닙니다. 저는 개쩌리. 나락. 아, 타이밍. 여기 바로 심리전. <laughs> 요게 바로 심리전. 어! 날라차기?
케이케이 테킬 팔구삼 님 삼십사 개월 구독 감사합니다.
와, 이거 안 되네. 패링이. 아, 내밀 게 없죠. 아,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시발.
미쳐버리지 이거. 오케이. 딱 걸렸죠.
하단. One, two, four. 왔다. 음. 이런 거, 이런 거. 충격. 말도 안 되는.
케이오.
아유, 아닙니다. 카운터.
Round three. Fight.
말렸죠?
케이오. Round four. Fight.
니감마사랑짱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십오 년 동안 자기 페이스로 이끄는 오시존자룡 아잉.
아유, 아닙니다. 감사합니다, 사장님. 킹상이 빠바. 이거 완전 말린 거지. 어떻게 해야 되니? 개화. <laughs> 졸라 열받죠, 이거 심리. 저도 리, <laughs> 치쿠린한테 당하는데 졸라 열받더라고. <laughs> 기분 다 부셨. 아, 어떻게 시 <laughs> 어떡하니? 저 언팔 하실 건가요?